있어 지금.
자, 날아가.
두 명.
적 다수 발견.
왜 있어? 뺐어.
아, 저기 있네.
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야, 에이스야! 에이스야, 기다려! 기다려! 야! 죽어라! 죽어라! 죽어라!
없어요.
나이스!
일하님 저 죽습니다.
네.
발로란트가 망했나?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아, 잘못했다.
오!
오,
나와! 안 나와?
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나와!
문제 없어.
쫄았니? 쫄았니?
잘못 눌렀어.
쫄았구나! <laughs> 내 건데.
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 아씨, 아, 저걸 못 맞추냐? 오케이. 챔버 잡았다. 나이스.
지원봇 설치 중.
야, lurking 왔네? 어우, 살았다, 씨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고마워, 지원봇.
어우, 씨, 뭐야. 에이? <laughs> 에이? <laughs> 왜 잡아?
뭐야? 야, D, D, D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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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래 있어.
Hello.
와! 칼! 어? 칼! 알지? 까비.
깔끔하고.
와, 야, 잠깐만. 이렇게 보니까 이거 headshot은 실력인 것 같긴 한데? <laughs> 개쩌는데? 왜 헤드라인이 다 맞춰져 있어요?
한 명 남았습니다.
헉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저건 방금은 어떻게 한 거지? <laughs> 스프레이인데 왜. 우와, <laughs> 미쳤다. 아니.